이십이 번 영업사원 김우빈에게 부산 출장을 명하고 출장비 예상액 삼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다. 이는 실제 지출 내역에 따라 정산할 예정이다. 직원이 부산 출장 간답니다. 돈 들 거다, 그지? 돈이 얼마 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출장 갈 때 돈 필요할 거니까 일단 주었다 이겁니다. 그러면 회계처리 어떻게 합니까? 대변에 현금 적어주고 차변을 뭘로? 가지급금 계정 과목으로 회계처리합니다. 가지급금 누구한테 주었는지 관리해야 될 겁니다. 어, 김우빈이라고 그렇죠. 적어줍시다. 입력합시다. 칠월 이십이일. 자, 대변에 현금 적어주고 차변에 가지급금 김우빈 이렇게 하면 차변 대변 입력 완료. 자, 이십삼 번 칠월 이십삼일 출장 후 복귀한 영업사원 김우빈으로부터 이십육만 원은 교통비 및 숙박비 지출 증빙을 제출받고 남은 금액 사만 원은 현금으로 반환받았답니다. 삼십만 원 가지급금 주었거든요. 출장 갈 때 돈 쓰라고. 그런데 실제로 이제 출장 다녀왔습니다. 영수증 같은 걸 확인해 보니까 이십육만 원 썼더라 이겁니다. 그 영수증 보니까 교통비, 숙박비더라 이거지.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여비 교통비라는 비용이 지출된 거다, 그지? 그 부분은 차변의 비용의 발생으로 적어주고, 돈 삼십만 원 줬는데 이십육만 원만 썼으니까 사만 원은 다시 돌려받아야 되겠지, 그지? 차변에 현금 사만 원, 자산의 증가 기록합니다. 대변은 뭐 차변에 적혀있던 가지급금이라는 자산을 이제 없애면 되는 거지. 분석 끝났고요. 입력합시다. 칠월 이십삼일 대변에 가지급금 김우빈 사십만 원 적어주고, 차변에 여비교통비 코드번호 팔백 번대 코드 이십육만 원, 아, 사, 자, 가지급금이 삼십만 원이었다, 그죠? 오케이, 삼십만 원. 그죠? 오케이, 삼십만 원 돈 주고, 그럼 대변에 적혀있는 가지급금 삼십만 원이고, 차변은 얼마? 이십육만 원입니다. 그리고 차변을 이제 나머지는 현금 사만 원 남은 거 돌려받았다, 그죠? 이렇게 하면 차변 대변 입력 완료.